드라마 눈물의 여왕 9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혜인이의 가족들은 용두리로 피신을 오게 되었지만 윤은섬은 홍해인이 3개월밖에 안 남은 시한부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결국 눈이 돌아가 자신의 엄마까지 배신하고 회장님을 빼돌렸고 깡패들을 불러 백현우를 처리하려는 계획까지 하는 것뿐만 아니라 홍해인에게 찾아와 홍해인을 자신의 와이프로 만들려는 모습들을 보여주며 윤은섬은 끝까지 사이코의 쓰레기인 모습들을 이번 화에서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의문점은 윤은섬이 회장님을 빼돌릴 당시 회장님의 손가락이 움직였는데 결국 회장님은 윤은섬이 빼돌리는 순간 의식이 있었다는 뜻이며 사실 회장님은 깨어있는 상태였지만 윤은섬이 자신이 데려가려고 설계를 하자 기절하고 있던 척 연기를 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윤은섬이 홍해인이라는 여자의 한눈을 팔고 있는 사이 깨어난 회장님은 자신이 혼수 상태에 빠질 경우 회사 경영권을 모스리가 회장님이 살아있는 동안 맡게 되는 그런 서류들을 작성했지만 현재 회장님이 깨어났다면 퀸즈의 주인은 다시 홍만대 회장이 되는 것이며 그렇게 깨어난 홍만대 회장은 윤은섬이 시켰던 가드들에게 이야기를 하며 다시 퀸즈를 홍만대 회장이 가져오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홍만대 회장이 현재 의식이 없는 척 연기를 하고 있고 다시 회장 자리에 홍만대 회장이 앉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면서 윤은섬이 여자의 한눈판 사이 회사가 다시 혜인이네 가족품으로 넘어갈 것 같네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